안녕하세요, 하우스맨 채널입니다. 이번에 새로 생긴 경전철 신림선에 서울대벤처타운역 근처에 있는 원룸을 준비했습니다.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이고요. 예전에는 이 호선에서 버스로 가는 거리였지만 이제는 전철로만 환승이 돼서 교통편도 편합니다. 그리고 방 구하는 타 어플에 비해 퀄리티가 조금 낮을 수도 있습니다. 타 어플에는 아직도 허위 매물이 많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현실적으로 가성비 좋은 방이고요. 궁금한 거 편하게 여쭤보시고 바로 영상 보러 가시죠.
네, 첫 번째 방이고요. 들어오시면 이제 밑에 쪽으로 이제 수납 공간 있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싱크대 수압은 네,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휴대용 인덕션 이렇게 놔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랑 세탁기 있는데 지금 코드를 뽑아놔서 되니까 참고해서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슈퍼싱글 정도 되는 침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옷장이랑 책상 이런 식으로 창문 쪽에 있고요. 에어컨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그냥 딱 보시면 그냥 전형적인 원룸 같아요. 입구에서 쫙 들어오시면. 네, 그쵸. 뒤에서도 이제 한번 좀 보여드리면, 네, 여기는 그래도 연식은 좀 됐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주인분이 잘 해놓으셨고, 실면적 그래도 한 네다섯 평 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원룸 평수치고는 이제 적은 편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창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, 네, 여기도 뭐 트여 있고 습한 건 없고요. 잘 환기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일반 화장실이랑 다 비슷하죠? 네, 이런 식으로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 금액은 이제 보증금 백만 원 기준으로 월세랑 관리비까지 하시면 이제 삼십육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전기가스만 별도고 인터넷 수도는 포함되어 있습니다. 금액 대비 괜찮죠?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두 번째 방이고요. 들어오면 먼저 세탁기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인덕션을 위에 놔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싱크대 수압. 네, 요즘에 수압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위쪽이랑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옵션적으로 더 설명드리면 이렇게 옷장, 이렇게 뭐 일반 옷장이랑 비슷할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위에 거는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는 이제 뭐 수납 공간 있죠. 그 다음에 냉장고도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돌면 책상이 또 이렇게 있는데 요건 빼달라면 빼주실 거예요 아마도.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에어컨 있고요. 그 다음에 슈퍼 싱글 정도 되는 이제 침대도 이렇게 있습니다. 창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, 근데 여기는 좀 트여 있죠. 네, 실제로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뒤에서 크게 한번 좀 보여드리면, 네, 일반 옵션 뭐 다 들어가 있고 일반 원룸이랑 다 비슷하죠. 면적은 한 실면적 한 네 평 조금 안 돼 보이는 것 같아요. 네, 보통 대부분 평수를 뭐 다섯 평, 여섯 평 이렇게 말씀은 하는데 이제 실면적을 저희는 말씀을 드리는 거라 그거는 참고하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화장실도 다른 집이랑 뭐 크게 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. 네, 여기 이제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백만 원 기준으로 월세랑 관리비까지 하시면 이제 삼십칠만 원이고요. 전기세만 별도고 나머지 인터넷, 수도, 가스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세 번째 방이고요. 들어오면 이제 옵션적으로 이제 냉장고랑 냉동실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세탁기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요리할 때 쓰는 인덕션, 여기는 일 구, 이 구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제 후드도 있고, 그 다음에 싱크대 수압은 네, 요즘엔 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서 보면 이제 위쪽이랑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더 설명드리면 간이 신발장 이렇게 두신 것 같고, 그 다음에 책상도 여기 조그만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옷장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열어서 보여드리면, 네, 위에랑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죠. 여기 이제 일반 슈퍼싱글 정도 되는 침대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어컨도 있고요. 블라인드도 이렇게 주인분이 여기는 설치를 해두셨네요. 네, 그 다음에 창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여기 뭐 앞에 건물이 있긴 한데 뭐 생활가림만 있고 뭐 스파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앞에서 한번 다시 좀 방을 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, 네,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일반 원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한 네 평 정도 하는 것 같고, 금액 대비 저렴해서 좀 준비한 거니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같습니다. 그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화장실은 일반 다른 데랑 비슷할 거예요. 여기 창문 들어가 있고 뭐 양변기, 세면대 이런 식으로. 네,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백만 원 기준으로 월세랑 관리비까지 하면 사십만 원이고요. 공과금은 전기세만 그냥 별도로 내시면 되고요. 나머지 뭐 가스, 수도, 인터넷 이렇게 싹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나쁘지 않죠? 네, 오늘 담은 방들이 새로 생긴 서울대 벤처타운역에서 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역세권이고, 그나마 금액 대비 좋은 방이니 방 구하는 타 어플의 허위 매물이랑은 비교하지 말고 참고해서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